네, 생방송 건강콜센터 여러분들의 전화 지금 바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뭐, 한국 나이로 80이에요.
80 되셨군요. 어디가 어떻게 불편하신지 오늘 권지웅 원장님 나와 계시니까요.
예.
직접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지요.
예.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가 불편하신지요?
제가요, 이렇게 거기에 소파가 있는 걸 착각하고 털썩이게 앉았어요, 바닥에.
네네.
앉으니까 허리가 뚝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때부터 꼼짝 못 하는 거라.
네. 그러면 바닥에 이제 모르고 이렇게 털썩 주저앉은 이후에 이제 허리 통증이 심하다는 말씀이시죠, 어머니?
예, 예. 그래서 꼼짝 못 하고, 여기는 저 경기도 용인이거든요.
네네.
네.
속초 놀러 가서 그랬어요.
네.
아유.
아유,
어머니 혹시 근처 병원에서 엑스레이 촬영이나 이렇게 검사를 받아보셨는지요?
아유, 엑스레이, MRI 다 찍었어요.
네, 다 찍으셨는데 특별히
음.
그래가지고 시술했어요, 저 허리를.
네네.
네.
시술했는데, 시술한 거기는 다 난 것 같는데, 그 옆으로, 왼쪽으로 옆구리가 이렇게 아파요.
음.
왼쪽 옆구리, 네.
옆구리가 아프세요?
예.
음.
어머니 혹시 허리뼈가 이제 골절 주저앉았다 이렇게 골절됐다라고 말씀 들으셨어요?
예. 그래서, 아니요, 저 몇 년 전에 이거 협착증 수술도 했거든요.
협착증 수술도 하셨고요.
아야.
예.
하고 또, 이 시술을 두 번 했어요, 오른쪽으로.
네.
그래 했는데, 그 병원에 처음에 갔는데, 열이 많다고 안 해주는 거예요.
네.
열. 그래가지고는 그냥 와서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서 다른 또 동네 병원에서 이 시술을 했거든요.
네.
네네.
했는데 열을 낮춰야 된다고 차병원에 또 가서 또 입원했어요. 그 질로.
네.
그래가지고 나 있었는데 뭐 더 이상 볼 게 없다 이러면서 퇴원해도 된다고 그래서 했는데 이렇게 허리가
네. 그래서 어머니 열이 나셔서 입원을 하셨다가 열은 이제 다 떨어지셨다는 말씀이시죠?
예, 제가 원래도 열이 많아요, 평상시에도.
예. 네. 어머니 이번에 시술 받으셨던 거는 이제 골절 치료했다고 말씀을 드리신 거 맞나요?
그래가지고 그렇죠, 이거 저 허리.
네. 그래서 어머니 이제 척추뼈가 이렇게 이제 흔히들 이제 연세 많으신 분들이 이제 넘어지거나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던 털썩 주저앉다 보면은 약한 척추뼈 이렇게 위아래로 힘이 많이 가해지면서 이제 골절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압박골절이라고 하는데요. 아마도 시술이 그 압박골절 부위에 우리가 이제 시멘트로 보강했던 시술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시술을 해도 이제 골절된 틈을 이제 시멘트로 메꿔서 이제 더 주저앉지 않게 하거나 이제 골절을 안정화시키는 작업을 하는 거지만 통증은 좀 어느 정도 지속이 되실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남아 있는 통증에 대해서는 저희가 흔히 하는 이제 주사 통증 치료를 해볼 수가 있는데 아마도 이제 열이 나실 때는 저희가 이제 혹시라도 감염, 이제 몸속에서 이제 균이 자라거나 아니면 우리가 시술할 때 쓰는 그 주사 치료에 스테로이드 성분이 있어서 열이 나시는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스테로이드를 쓰는 게 조금 그 주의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시술을 못 해드렸던 것 같고요. 입원하셔서 우리가 이제 치료가 열이 잘 떨어지고 하셨으면 이제 통증 치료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열로 이제 치료가 끝나셨으니까 그때 시술 받으셨던 곳 가서 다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선생님께서 다시 통증 시술.
그래요? 네. 시술을 받았던 병원으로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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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허리 처음에 시술 받으셨던 병원에서 열 난다고 안 해주셨던 게 이제 이유가 있던 거기 때문에 이제 열이 떨어지셨으면 다시 시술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
네. 적극적으로 이제 치료를 좀 받아보시고요. 이후에도 차도가 없으시면 또 다른 전문의를 찾아서 의견을 구해보시는 것도 어머니 도움이 될 겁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상담 전화 이어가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올해 연령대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69세예요.
69세 어머니, 지금 권지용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예, 예.
구체적으로 어디가 어떻게 아프고 불편하신지 이야기 직접 나눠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가 불편하신지요?
허리가 4, 5번이 4, 5번이 협착하고 디스크래요.
네. 네. 네.
협착하고 디스크.
네, 네.
예.
증상이 어디가 불편해서 어머니 진료를 보시게 되셨어요?
허리하고 엉치하고 이 아래로 내려가서 발목 있는데요. 거기가 아파요.
네.
걸으면.
네. 그래서 그 진단을 받고 나셔서 어머니 무슨 치료를 받으셨나요?
신경 차단술이라는 걸 3번을 했어요.
네.
근데 별 효과를 못 봤고요.
네네.
그래서 신경 성형술이라는 걸 또 받았어요.
네네, 어머니.
그랬는데 지금 이제 뭐 상태를 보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은.
네. 신경 성형술 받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얼마 안 됐어요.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일주일 정도 되셨어요? 어떻게 좀 차도가 조금 있으신가요?
예, 예. 아니, 아직은 차도가 그렇게 없네요.
아직은 잘 모르시겠어요?
예, 예, 예.
예. 우리가 이제 단계적으로 지금 치료를 잘 받고 계신데요, 어머니. 우리가 이제 신경 차단술에서 효과가 없으신 분들은 이제 저희가 이제 신경 성형술, 이제 같은 주사 치료지만 조금 더 이제 복잡한 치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제 신경성형술을 받으시고 일주일 정도 되셨으면 아직까지 큰 차이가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신경성형술 할 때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이제 가느다란 관을 이렇게 이제 신경이 눌려 있는 주변에다가 이제 이렇게 신경을 이제 떨어뜨려주는, 눌리는 곳과 신경을 누르는 곳을 이제 저희가 풀어주는 시술을 한다고 아마 설명을 들으셨을 텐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거기에 효과가 나타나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우리가 시술하는 동안 관으로 신경을 많이 자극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직후에는 조금 더 불편하신 분들이 계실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시고 한 1, 2주 정도 좀 기다려 보시면 조금 더 차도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만약에도 이제 이번에 받으신 신경성형술로 효과가 있으셔야 되겠지만 그 효과가 없다 그러시면은 이제 나중에 소개해드릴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 같은 다른 그 다음 단계 치료도 있으니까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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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편안하게 마음 먹고 쉬면서 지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머니.
자.
예, 아니 여기 지금 상담하는데 여기는 저기 시술 방법이 어떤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네.
예, 어머니, 저희가 생방송 계속 지켜보시면 잠시 후에 또 새롭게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방송 함께 해주시면 되고요.
예,
원장님, 이렇게 디스크와 협착증이 동시에 오는 경우가 있나요?
네, 보통은 이제 앞서도 이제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단순히 디스크만 돌출이 주로 돼서 신경이 눌릴 때는 저희가 이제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이제 환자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요.
예.
이제 디스크 외에도 이제 다른 이제 인대가 두꺼워진다거나 이제 척추 뼈 관절이 두꺼워진다거나 이렇게 이제 다른 요소도 같이 신경을 압박하고 있을 때는 협착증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이제 이 두 개를 그냥 같이 이제 설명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른 병이라고 좀 하긴 어렵고 이제 협착증 속에 이제 디스크 돌출이 조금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원장님, 어느 정도까지 기한을 좀 두고 기다려보다가 통증이 지속되면은 예, 병원을 가야 될까요?
시술을 하시고 나서요.
예.
환자분들마다 반응이 좀 다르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약효가 나타나서 이제 최고조에 이르는 게 보통 한 2주 정도 걸린다고 저희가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한 일주에서 시술하고 나서 한 1주에서 2주 정도는 통증이 아주 더 나빠지는 게 아니고 그냥 비슷비슷한 정도다고 하시면 한 1, 2주 정도는 지켜보셔도 되고요.
예.
하지만 혹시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시술 직후부터 해서 더 아파진다 그러면 혹시 드물지만 시술 관련 부작용이 있으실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점점 뭔가 더 나빠진다 그러면 이제 1, 2주 기다리지 마시고 좀 더 빠른 진료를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어머니 연휴 동안 좀 통증이 어떻게 악화되는지 잘 본인 스스로 판단해 보시고 통증 정도로 좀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